네, 반갑습니다. 경주남자입니다. 자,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들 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갑진년 새해에는 다들 건강하시고 대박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또 숨은 맛집을 하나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지금 나왔습니다. 여기 뭐 여러 가지 다 맛있는데 갈치찌개가 여기 시그니처 메뉴입니다. 그래서 오늘 가서 갈치찌개를 맛있게 한번 먹어볼 예정입니다. 자, 그럼 한번 같이 한번 가보시죠. 이렇게 가게 뒤에 이렇게 멋진 이렇게 능들이 쫙 있습니다. 식사하시고 여기 이제 쭉 둘러보시면 좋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맛있는 냄새가 솔솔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좋아하는 이 계란말이부터 한번 본 메뉴 나오기 전에 한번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계란말이. 아, 요거는 이제 경상도에 주로 이렇게 있는 콩잎이거든요. 콩잎이 이거 다른 지방에는 없는데 제가 요 콩잎 요걸 좋아해요. 이것도 맛을 요거만 낫장으로 한번 맛을 한번 볼게요. 아, 간이 정말 짭조름하면서 달콤하면서 매콤하니 콩잎 보고 한번 꼭 한번 드셔보십시오. 와, 바글바글바글 하면서 이렇게 갈치찌개 나왔는데요. 야, 이게 갈치가 사이즈가요 큽니다. 엄청 커요. 이게 보니까 제주산 갈치를 그때 쓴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자, 요거 일단은 국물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아, 진짜 칼칼하다. 칼칼하니 맛있네요. 일단은 갈치찌개가 국물이 보니까요, 국물이 칼칼하다. 일단 제가 맵찔인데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하지만 매력 있는 맛이다. 땡긴다.
우리 집에는 뭐 언제든지 그렇게 큽니다.
예.
예. 사지라 그래가지고 이걸 이렇게 한 거거든요. 제일 큰 부분을 손가락이 4개 사지라고 합니다. 예, 이 폭이 많이 크다.
사지. 폭이 많이 크다.
예.
싹 발라가지고 한번 또 먹어보겠습니다. 갈치살은 뭐 이렇게 양쪽으로 보죠. 이렇게 살살살살 발라가지고.
진짜 보들보들하면서 살이 진짜 많습니다.
제주 성산포 수협에서 순수 낚시갈치만
예, 예. 아, 성산포.
한 달에 2번 내지 3번 비행기 타고 옵니다.
예. 비행기 타고요.
야,
그럼 양을 좀 많이 가져오시는 거네요.
그죠? 올 때 2상자.
야, 이거 소주 한잔 할까? 어?
술 드셔도 돼요.
아, 예, 뭐, 저는 뭐 걸어왔으니까. 자, 요런 밥에 요렇게 국물 비벼가지고. 야, 맵싸하니 땀이 뻘뻘 납니다. 맛있다.
그때 닭게장도 맛있었는데.
네, 다 그냥 지금
포장해 주셔가지고.
아, 맞아. 네, 닭게장 정말 맛있더라고요. 닭게장 한번 드셔보십시오, 여기. 정말 맛있어요. 자, 이거 보시면 갈치가 그냥 이렇게 통째로
진짜 우리 되게
와.
통째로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게, 어우, 다 담기지도 않아. 꼬리가 막, 밖에 나왔어요. 엄청 큽니다. 자, 일단은 뭐 제가 요거 반을 뚝 잘라가지고 먹어볼게요.
식당 좀 나면 난리가 아니죠.
아니, 공깃밥 하나 주세요. 보니까 여기 식재료를 정말 엄선된 걸 쓰시는 것 같아요. 배추도 고랭지 강원도에서 가져오시고 시래기도 거기서 가져오시고. 이야, 맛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다 있네. 네.
콩이 안 먹으면 딱딱하지를 않아.
아, 맞네.
부드럽고, 부드럽고 더 고소하고.
부들부들하네. 맞아, 맞아.
그래서 모르는 사람은 콩 자반이 딱딱하고 그런 줄 알고 안 먹거든, 잘.
예.
그래서 우리
제가 콩자반을 그냥, 아, 이거는 평범하게 하겠지 싶어서 제가 지금 젓가락질을 안 했거든요. 안 했는데 <laughs> 사장님이 금방 이 콩자반이 직접 이렇게 덮어가지고, 덮는다는 게 이제 경상도 말인데 약간 볶듯이 해가지고 이걸 부드럽게 하셔가지고 제가 먹어보니까 정말 약간 이게 보통 콩장은 딱딱하잖아요. 이거는 되게 먹기 좋게 물렁물렁하게 되게 맛있어요, 이거. 이런 음식들이 맛있는 이유가 고추장이나 이 기본 이런 양념들을 정성 들여 만드시는 것 같아요. 이것도 일반 고추장이 아니라 여기서 직접 4년 동안 숙성을 시킨 그런 고추장이거든요. 기본적으로 다 숙성을 시켜가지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게 음식의 퀄리티 자체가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맛이 드셔보시면 압니다. 자극적인 이런 맛이 전혀 여기 이 음식들에서는 느낄 수가 없어요. 다 은근하고 나중에 계속 또 생각나는 이런 맛들이거든요. 네.
이렇게 바르면은 뼈가 다 나오거든.
네, 뼈가 싹 나오잖아요. 맞죠?
응.
네.
집에 가고
싹 떠가지고.
숟가락으로 싹. 옳지. 그래.
아,
자, 숟가락으로 쫙,
혼자 먹으면 외롭다.
야, 통인데 통.
쫙. <laughs> 자, 완전 통으로 떨어졌습니다. 자, 여기 4년 숙성된 고추장을, 고추장 되게
어,
차만 몰고 나가면
좋아하거든요. 여기.
차 그 안 굴러가는 게 있는 모양이지 아직. 다 굴러가는데.
이야, 갈치 완전 뭉태기로 먹습니다.
진짜요.
지금 계속 모집하잖아.
택시 탈 사람은 많은가 봐.
확실히 일반 자그마한 뭐 이런 구워 파는 갈치하고는 차원이 다르네요.
그러니까 그 인식이 안 돼. 원래 그렇잖아. 이 뭐로 움직이는 게 이게 확 나와.
서울에는 은근히 많이
발골의 스킬 보여드릴게요.
내가 알 올리고 11시 넘으니까 좀 낫더라.
자, 끝을
밤에요.
하고 이렇게 먹어도 되고, 이렇게 해서
오,
오늘 왜 이렇게 늦었노?
이렇게 놓고
이거 보세요.
아, 맞아, 맞아.
그래가 지금 벌써 여기 20년 넘었단 말이야.
이렇게 하면 됩니다.
20년.
이제 끝!
뭐라 개나야? 나는 싫다. 그리고 가슴에 나.
수고하세요.
고맙습니다. 바이바이. 안녕.
예.